예, 오페라 해설가 한형철입니다. 예, 은행에서 이십칠 년 일하다가 작년 초에 명퇴했습니다. 퇴직 후에 가장 고민거리는 긴 시간 동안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그거더라고요. 선배들은 뭐 퇴직하고서 뭐 치킨집이나 피자집처럼 자영업 하지 마라, 십중 팔구 다 날라먹는다, 뭐 망하기 십상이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그래서 뭐를 하기는 주저했었고요. 계속 고민 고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퇴직 후 한 두 달 정도 채 안 돼서 어, 은행 그 퇴직자 센터를 통해서 어, 노사발전재단의 그 은행 퇴직자를 위한 경력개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연수가 있어서 그 연수를 참여하게 됐죠. 금융 특화 과정 중에 마지막에 강사 피피 시연과 피드백 시간이 있었습니다. 금융 강사 특화 과정이다 보니까 거의 약 삼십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다 금융 관련을 준비할 것 같더라고요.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좀 휴식 시간을 주고 싶었고, 그래서 뭐 특별히 주제가 또 정해져 있지 않다고 그래서 제가 한 직장 다니면서 이십여 년 즐겨왔던 오페라를 주제로 한번 발표를 했었습니다. 오페라라는 분야가 좀 다소 낯설기 때문에 피피티도 좀 재밌게 작성을 하고 아리아도 들려드리면서 좀 흥겹게 진행을 했죠. 끝나고서는 어, 컨설턴트님의 평가가 있었고, 또 어, 수강생들이 자체적으로 돌아가면서 서로 평가를 해주는 시스템이었는데 의외로 또 재밌었다, 어, 그런 호평이 있더라고요. 어, 그 뒤로도 무역협회라든가 뭐 기업은행 또는 에스씨알 뭐 등등 많은 강사 과정을 들어봤는데요. 사실 저희 은행만 해도 삼천육백 명 정도가 퇴직했었고, 다른 은행, 은행 합하면 뭐 거의 수천 명이었기 때문에 강사를 할 사람은 많았지만 강사를 하기에는 기회가 굉장히 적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강사 과정을 과연 진행할 수 있었을지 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 그런 차에 하루는 그 남산 찾아가기 행사에 참석했었는데 숲해설가의 설명을 들으니까 나무 하나하나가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궁에 가면 궁해설가, 아, 숲에 가면 숲해설가, 미술관 가면 미술해설가가 있는데 다소 까다롭고 어렵다고 생각되는 오페라도 해설을 하면 좀 쉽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오페라 해설가가 되기로 했습니다.
강의를 위해서는 우선 컨텐츠가 필요합니다. 소비자가 관심을 끌 만한 컨텐츠를 쌓아야 되죠. 그래서 그동안 제가 오페라를 취미로만 해왔었기 때문에 그거를 글로 하나하나 정리를 해야 됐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블로그도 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서울시 오십 퍼센트 센터에서 블로그 과정 한 달 과정을 이수하면서 하나하나 오페라 해설을, 컨텐츠를 쌓아갔습니다. 그러던 차에 매일경제 온라인 담당자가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매일경제 오페라 입문자를 위한 해설을 쓰고 싶다. 올 초 오페라 해설을 칼럼을 한 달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어, 약 일 년간 이렇게 블로그를 쌓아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컨텐츠가 쌓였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오십 퍼센트 센터, 도시권 센터에 에, 연결을 해서 오페라, 청바지 입은 오페라 해설이라는 타이틀로 강좌를 개설하게 됐고요. 그거에 대한 에, 수강생들의 반응이 좋고 평가가 좋아서 심화 과정인 에, 이름 강좌도 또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 뒤로 강남문화원, 성동구 그 구민대학, 그리고 서울시 오십 퍼센트 센터 남부 캠퍼스에도 강의를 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 저는 노사발전재단의 그 담당 컨설턴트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어, 저에 대한 장점을 얘기하면서 무한한 격려를 해주셨고 그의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사실 성공이라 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게 많고요. 에, 단계 단계마다 제 나름대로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만 그때그때 운이 좋았던 게 사실입니다. 에, 그동안 제가 경험했던 어떤 과정, 절차, 어, 그런 것들을 에, 새롭게 에, 인생 이모작, 삼모작을 주-, 준비하시는 신중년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준비하는 것도 뭐 좋겠습니다만은 이미 본인이 잘하거나 또 잘할 수 있는 그런 특기가 있으시다면, 취미가 있으시다면 그것을 새로 강의할 수 있게 콘텐츠를 만들고 교안을 만들고 시범 강의 연습을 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고 또 그런 취미가 직업도 될 수 있습니다.